우리나라 정치사를 보면 참 안타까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정당의 이름이 오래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지난번 선거 때는 이런 이름을 달고 나왔던 정당이 이번 선거 때는 또 다른 이름을 달고 나오는 것입니다. 왜 우리나라 정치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정책 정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이 가진 일관된 성향과 정책이 없다는 말이죠. 미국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미국은 양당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있고 민주당이 있습니다. 당의 이름이 선거철이 되었다고 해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대통령 후보를 선출할 때가 되면 공화당에서는 공화당의 정책을 가장 잘 반영하는 그런 후보를 선출하고, 또 민주당에서는 민주당의 정책을 가장 잘 반영하는 그런 후보를 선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국민은 민주당 대통령이 실패하면 공화당 대통령을 뽑는 거예요. 서로에게 대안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는 대안이 될 수 있는 정당이 없습니다. 1인 보스를 중심으로 이합집산하는 정당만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치를 가리켜서 보스 정치다, 또 패거리 정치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정책으로 대결하지 않고 이름을 바꾸는 것으로 대결을 해온 것입니다. 다음번 대통령 선거 때가 되면 또 몇 사람들이 이리저리 몰려다니면서 새 간판을 내걸 것이다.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비전과 목적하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대망교회에 모인 데는 갖가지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병을 고치기 위해서 왔고, 또 어떤 분은 더 나은 훈련을 받기 위해서 온 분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이는 내가 가진 은사를 펼치기 위해 그렇게 찾아온 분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것들이 궁극적인 이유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궁극적인 목표는 세계를 살리고 세계를 먹이는 것입니다. 이것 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고르시고 뽑아서 대망교회 교인이 되게 하신 것 아닙니까? 대망교회를 왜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많고 많은 또 다른 교회들이 있는데 왜 대망교회라고 하는 이름하에 우리를 모이게 한 겁니까? 그 이름대로 세계를 살리고 먹이라고 부르신 것이란 말이죠. 따라서 우리가 가진 재능과 은사는 지역 복음화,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적절하게 배치되고 활용이 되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각자의 목표를 따라서 일하기 시작한다면 대망교회라는 이름만 있을 뿐이지 실체는 없는 것 아닙니까? 내부적으로 온전히 하나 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당면했던 문제가 이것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 하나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1절부터 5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읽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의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빚을 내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이런 백성들이 부르짖고 있는 말이 뭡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더 이상 먹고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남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 이런 경제적 고통이 그들에게 닥친 것입니까? 3절을 보면 흉년이 한 원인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백성들의 이 굶주림을 면하기 위해서 밭과 포도원과 그리고 집을 저당 잡히고 곡식을 얻었습니다. 또 과중한 세금 역시도 한 몫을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총독으로 오기 전 백성들은 과중한 세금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빚을 갚지 못하자 일부 부자가 백성들의 자녀를 종으로 팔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느헤미야에게 나와서 하소연하고 있는 것은 성벽 건축 때문에 직접적으로 발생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곪고 곪았던 문제가 흉년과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이 역사 앞에서 터져 나오게 된 것이었다는 거죠.
자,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느헤미야가 취한 첫 번째 행동은요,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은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느헤미야가 분석한 문제의 원인이 무엇이었다는 말입니까? 흉년 때문이었다는 게 아니에요. 과중한 세금 때문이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귀족들과 민장들, 즉 백성의 지도자급 인사들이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취하는 방식을 통해 백성들의 경제 기반을 빼앗았다는 것입니다. 이 고리대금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는 것을 보아서 귀족들과 민장들이 취한 이자가 높은 이자는 아니었다 하는 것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절에 보통의 이자일지라도 힘겨운 금액이 되는 것입니다. 흉년과 과도한 세금 징수 속에서 백성의 경제는요, 계속해서 마이너스의 연속이었어요. 빚을 내서 썼지만 그것을 갚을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더 큰 빚을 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부자들은 어떤 일을 한 것입니까? 자기들의 재산을 늘려가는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자들의 행동은 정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정면 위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23장 19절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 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타국인에게는 적정 이자를 받을 수 있지만 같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까? 공동체 성원의 생활 기반을 보호하고 공동체의 결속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일부 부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씀을 무시하고 돈놀이를 한 거예요. 그리고 급기야는 그 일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두가 성벽 재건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까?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공동체를 재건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공동체를 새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일에 다 전심전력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공동체가 무너지는 일이 벌어지느냐 하는 겁니다. 왜 그런 것이죠?
공동체의 목적과 비전에 합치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요, 어떤 일을 추구할 때에 두 부류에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그런 무리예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이 일을 추진할 때 유다 백성 가운데는 적극적으로 이 일을 반대하는 자는 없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은 외부의 대적들이 그 일을 반대했던 것이죠. 자, 두 번째 부류는요, 소극적인, 수동적인 반대자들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주장을 분명하게 내세우지 않습니다. 다만 전체가 하는 일에 무관심하거나 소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통해 반대 의사를 나타내는 거예요. 3장에 나왔던 드고아 귀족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애를 써서 성벽 재건에 동참했잖아요. 그런데 드고아 귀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성벽 재건에 동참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IMF 경제 위기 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경제 회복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 국가적 차원에서 금모으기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국가가 부도가 나서 원화 가치가 떨어져 버린 것 아닙니까? 우리나라 돈이 세계에 통용할 수 없고 사람들이 그거를 쓰는 것을 꺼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경제를 돌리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원화로는 안 되니까 원화를 대신할 수 있는 실물 화폐를 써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금모으기를 한 거예요. 그때 저희 가정도 결혼식 예물이며 아이들 돌반지며 가지고 있는 그런 이 금 부치들은 싸그리 모아서 그래서 현금으로 바꿔왔습니다. 당시 매스컴에서는요, 금괴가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일로 주목을 했습니다. 골드바 있잖아요. 이렇게 큼직한 것들, 이런 것들이 부자들이 쌓아놨던 것들을 내놓지 않겠는가, 그렇게 많은 그런 관심을 가졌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런 금괴는 하나도 나온 것이 없었어요. 오직 서민들의 손가락에 끼고 있었던 금붙이, 장롱 속에 모아놨던 작은 그런 폐물들이 전부였어요. 공동체에 더 많은 혜택을 입고 살아가는 잘 사는 사람들이 앞장을 서야 되는데 항상 위기의 상황을 보면요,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경우는 다 서민들이에요. 전쟁터 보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전쟁에 정말 앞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사람들은요, 정말 서민들이에요. 돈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비행기 타고 도망가요.
이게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세계 역사 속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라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렇지 않는 사람은요, 다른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가 성벽 재건에 최선을 다할 때 그들은 자기들의 치부에 관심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은 다양한 것 같지만 실상은요, 두 종류밖에 없어요. 하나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 살아가는 삶과 또 하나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면 오늘 느헤미야는 공동체를 내부에서 무너뜨리고 있는 높은 이자를 받는 자들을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느헤미야는 그들에 대해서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더매치유라고 말합니다. 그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제가 학창 시절 때는 아더매치유 이 말을 정말 많이 사용했습니다. 안 입고 더럽고 메스껍고 치사하고 유치하다. 아더매치유. 자, 그러나 느헤미야는 감정대로 일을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7절을 보면 그가 깊이 생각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두고 심사숙고했다는 거예요. 그럼 먼저 귀족들과 민장들을 개인적으로 만나 그들의 잘못을 분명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너희가 각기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자, 그런 후에 대회를 열었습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 문제를 거론한 것입니다. 너희가 하는 일이 이방 사람들이 하는 일과 다른 것이 무엇이냐? 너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할지니라. 대회를 통해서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이자를 취하는 일을 그칠 것과 저당 잡은 물건의 백분지 1을 돌려보내기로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각자의 이름을 쓰고 맹세를 한 것을 봅니다. 이 일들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재확인하는 것이라. 우리가 어리석게 이방인처럼 했던 것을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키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대로 답게 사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그들은 마음을 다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성벽 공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까지 성벽 공사가 중단되었던 적은 딱 한 번 있었어요. 어느 때였습니까? 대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백성들을 무장시킬 때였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최대한 빨리 성벽 공사를 완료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느헤미야는 다시 한번 성벽 재건 공사를 멈추고 대회를 열었어요. 왜일까요? 내부 문제가 처리되지 않고서는 성벽 재건 공사가 진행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 그렇게 또 상황에서도 성벽 재건 공사를 진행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이유가, 목적이 어디 있는 겁니까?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성벽을 재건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유다 백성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성벽을 아무리 높이 쌓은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랬기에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공사를 멈추고 과감히 내부의 적을 물리치러 나섰던 겁니다. 그에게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총독의 직분이라는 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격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삶이 주는 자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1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그가 유다 총독으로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같이 한번 14절부터 18절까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이 느헤미야의 삶은 어떤 모습입니까? 깨끗한 삶, 섬기고자 하는 삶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느헤미야가요, 이전 총독들과 똑같이 살았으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개혁을 하고자 하지도 않았겠거니와 혹 개혁을 시행했다 할지라도 실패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달랐습니다. 깨끗하고 섬기고자 했습니다. 총독이라고 하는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어떻게 그는 이렇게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사명을 향해 다름질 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기 위해 살았던 사람이라면 그는 유다 총독의 자리로 오지 않았겠죠. 계속해서 바사 제국의 중앙 요직을 차지하면서 왕의 최측근으로서 권세를 부리고 명예를 가지며 그렇게 살았을 거란 말이에요. 지방 한직, 왕의 눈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이 유다 총독의 자리를 누가 원합니까? 그러나 그가 이곳에 왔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견고하게 하고자 하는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자 할 때 백성에게 했던 말이 이것입니다. 자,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여 다시는 수치를 받지 말자라고 한 것입니다. 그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죠. 이게 자신의 사명이었어요. 자, 여러분, 그에게 있어서 유다 총독이라고 하는 이 자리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은사였다는 겁니다. 개인의 치부, 개인의 명예, 개인의 권력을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 각자에게 파송받은 그 삶의 현장이 어떤 곳인가 여러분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히 내 개인적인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보내주신 사명의 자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느헤미야가 여러분 그 높은 자리에서도 섬김의 삶, 깨끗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썼던 것은 바로 사명을 추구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읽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장 말미를 보면요, 하나님을 향한 느헤미야의 기도가 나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서를 보면 이런 그의 기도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와요. 느헤미야는 어떻게 사는 것이 복 있는 삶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심는 것을 통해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심었어요. 심으며 누구를 바라봤어요? 상 주시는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심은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을 꼭 알아주십시오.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봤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본장의 사건은요, 공동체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내부에서도 일어나는 일이죠. 우리가 무너진 신앙을 세우기 위해서 애를 쓸 때 그 일을 방해하는 적들이 있는 겁니다. 외부의 적이 있고요, 내부의 적이 있습니다. 외부의 적의 경우에는 여러분 상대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싸우면 되니까. 자, 그러나 내부의 적일 경우에는 물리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어떤 게 내부의 적이에요? 그 내 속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욕망들, 세상적인 것들, 이게 내부의 적인 거예요. 어떤 게 있습니까? 적당히 타협하려는 생각, 속물, 근성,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이것들을 틈타서 마귀는 역사하는 것입니다. 성벽을 쌓고서도 내부를 썩게 함으로써 그 성벽이 무용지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내부의 적을 물리쳤는지를 보십시오. 그는 과감하게 내부의 적들과 대면했어요. 못 본 척하거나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직시했습니다. 대면했습니다. 그리고 죄악의 쓴뿌리를 뽑아냈어요. 깨끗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살겠다는 결단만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적당하게 살아야겠다. 적당하게 헌신해야겠다. 이러면요, 여러분, 이런 내부의 적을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같이 나도 거룩해지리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피를 토하는 심령, 간절한 소원을 가진 그 마음, 그 결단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똑바른 백성으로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우리의 모든 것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쌓아야 할 믿음의 성벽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시며 결단의 기도를 드립시다. 느헤미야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에 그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게 하는 내부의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을 나라를 위해 온전하게 헌신되지 아니하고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내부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발본색원하기 위해 느헤미야는 대회를 열었고요, 결단하여 그 일들을 처리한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믿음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우리의 삶이 무너질까요? 왜 세상적으로 자꾸만 그릇된 행동을 하고 그런 길을 걸어갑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 속에 아직 처리되지 않은 그런 육체의 소욕이 있기 때문에, 옛사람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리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 인생을 드리라 하는 각오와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여 한번 크게 외치며 결단의 기도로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온 백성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그때에 일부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치부를 위해 일했던 것을 봅니다. 그 일로 인하여 공동체의 하나됨이 무너지고 성벽 공사는 진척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지기 원하는 소원이 있으면서도 우리의 삶이 온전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 여전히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그런 욕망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이 모든 어리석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전심전력하는 마음으로 절체절명의 심정으로 하나님 다시 시작하게 하옵소서. 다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 거룩한 성회를 열게 하시고, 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